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소형 상용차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현대 포터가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상품성 개선을 넘어서 디자인, 실내 편의성, 성능, 안전, 가격 경쟁력 등 다방면에서 진화했으며 자영업자, 소상공인, 그리고 다양한 실용 수요를 가진 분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의 외관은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되어 단단하면서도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넓고 낮게 설계된 전면 그릴은 차량의 안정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새롭게 적용된 엘이디 헤드램프는 시인성과 고급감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측면은 박스형 차체 특유의 실용성과 함께 부드러운 곡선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사이드미러는 공기역학적으로 재설계되어 풍절음을 줄이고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적재함은 다양한 용도에 맞춰 길이나 구조를 선택할 수 있고 후면 테일램프 역시 엘이디로 변경되어 야간 인지성과 디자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는 실용성과 편의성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넉넉한 헤드룸과 레그룸을 제공하며 상단 수납 공간, 컵홀더, 스마트폰 거치대 등 실사용자를 고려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대시보드에는 최신 팔 인치 또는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높이 조절과 요추 지지 기능이 강화되어 장시간 운전 시 피로를 줄여주고 상위 트림에서는 열선 시트와 전동 조절 시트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조합된 계기판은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전반적으로 운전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현대 포터는 한층 향상된 powertrain을 자랑합니다. 기본 디젤 모델은 이 점 이 리터 이브이지티 엔진을 탑재하여 약 백삼십삼 마력의 출력과 삼십삼 킬로그램 엠이 토크를 발휘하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로 소형 트럭으로서 충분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자동 육 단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친환경 수요를 반영한 포터 전기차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도심 배송 및 단거리 운송에 적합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전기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으로 약 이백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급속 충전을 통해 약 사십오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전기 포터는 소음과 진동이 적고 유지비도 낮아 많은 사업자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이 되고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향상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이 탑재되며 고급 트림에서는 후측방 충돌 경고, 하이빔 보조, 전방 주차 센서 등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프레임 바디 구조와 보강된 차체 강성은 충돌 시 탑승자 보호 성능을 높이며 모든 모델에 에이비에스와 이에스씨가 기본 적용되어 주행 안전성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가격은 구성과 트림에 따라 차이가 있으며 디젤 모델의 경우 약 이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해 옵션에 따라 이천팔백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정부 보조금을 적용 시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구입이 가능하며 연간 유지비를 감안하면 장기적으로 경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다양한 적재함 구조와 특장차 모델도 함께 제공되어 고객의 사용 목적에 맞춰 유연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단순한 화물차가 아닌 실용성과 경제성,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스마트 상용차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니즈를 정확하게 반영한 설계와 고급화된 실내, 선택의 폭이 넓은 powertrain 구성, 그리고 믿을 수 있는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이번 포터는 분명히 경쟁력을 갖춘 모델입니다. 운송, 배달, 건설, 농업 등 다양한 업종에서 포터는 더 큰 역할을 해낼 것으로 보이며 사업용 차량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천이십육 포터는 반드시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과연 여러분은 새롭게 출시된 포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디젤 모델이 좋을까요? 아니면 전기 모델이 더 나은 선택일까요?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